사장님께서 돼지머리에 그렇게 집착을 하시더니 그냥 갔어 돼지머리 집착을 하더니.
뭐 하는 거야 지금? 누구 죽일라 그래 지금?
죄송합니다.
빨리 시문 시작하자고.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자, 그럼 지금부터 2006 인사 발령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조영빈 부장, 회사에서 열심히 일한 공로를 인정.
예.
부장에서 말단 사원으로 승진.
내가 말렸어! 와, 대박이네, 말렸어, 된 거야!
아유, 어유 조말단 소감 한번 얘기하게.
말렸어, 됐어, 됐어. 예. 아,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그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그래. 저는 사람들한테 그래요. 일개 개그 나부랭이라고. 한 60명 개그맨들이 밥상을 이렇게 차려놔요. 그럼 저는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스포트라이트는 제가 다 받아요. 도현아, 너랑 같이 일한 건 기저귀를 차는 일이었다. 아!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이상하게 황정민 같네.
뭔 소리야 이 사람은. 아니 저는 그 승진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이고, 그 경비 아저씨는 우리 회사를 열심히 지켜주셨으니까 그 공로를 인정해서.
예.